GLS 학우님들 안녕하세요. 저는 2020학년도 학우님들을 섬기게 된 GLS 대표이자 임원단 내 본부팀장의 역할을 맡고 있는 권민지입니다. 여러분, 한동대학교 역사상 가장 힘든 시기를 함께 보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임원단에서 학우님들의 부족한 마음을 조금이라도 채워드릴 수 있도록 다양한 사업을 실시할 계획입니다. 많이 기대해주세요. 지금까지 한빛의 권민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저기요! 어? 반짝이 여러분들 반가워요. 저는 2020 GLS 임원단 회계를 맡은 홍정민입니다. 비록 여러분들이 1학기에는 집에서 사이버 강의를 듣고 있지만 2학기에서는 한동의 캠퍼스에서 만나서 좋은 추억 많이 쌓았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한빛의 홍정민이었습니다.
어휴 깜짝이야! 반짝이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이번 2020 GLS 부대표를 섬기게 된 김광일이라고 합니다. 리포터 팡일로 많은 분들께서 알고 계실 텐데요. 부대표 팡일, 광일, 여러분들께서 편하시는 대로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서 현재 학교에 계신 분들, 계시지 않은 분들, 다양한 분들이 계십니다. 그런 여러분들을 위해서 여러 가지 온라인 사업을 기획하고 준비하는 대표단과 임원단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한빛의 김광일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GLS 임원단 서기직책을 맡게 된 윤사랑입니다. 여러분들께 드리는 첫 인사를 온라인으로 드리게 돼서 너무 아쉽고 속상한 마음이 큽니다. 어려운 상황이지만 빛나는 세대라는 세대명에 걸맞게 어려운 상황을 이겨내고 여러분들을 빛낼 수 있는 임원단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지금까지 한빛의 윤사랑이었습니다. 됐나요?
안녕하세요. 저는 20 GLS 임원단 한빛 지원팀에 소속된 박찬 학부생입니다. 저는 임원단 내에서 예배 인도자로 섬기고 있고 1년 동안 여러분들을 섬기게 될 귀한 임원단들이 주님 안에서 삶의 예배를 지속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한빛의 박찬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2020 GLS 학부 임원단 한빛과 GLS 학우분들을 섬기게 된 지원팀의 셀리더 최하은이라고 합니다. 지금 예기치 못한 상황들로 학교에 가지 못하고 있는데요. 2학기에는 다들 웃는 모습으로 만날 수 있길 제가 기도하고 있겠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한빛의 최하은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20GLS 임원단 지원팀에 소속한 지원장 한예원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과 첫 만남을 영상으로 시작하지만 너무 기쁘고 설레인 마음을 감출 수 없네요. 임원단에서 제가 맡은 일은 한 사람 한 사람의 마음을 챙기는 일입니다. 지금은 이렇게 인사드리지만 2학기에는 얼굴 보며 더 반가운 모습으로 뵙겠습니다. 2학기에 만나요. 지금까지 한빛의 한예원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반짝이 여러분. 저는 GLS 임원단의 제작팀 미디어 팀장으로 섬기는 김성은이라고 합니다. 저희 미디어 팀에서는 앞으로 다양한 영상을 통해서 GLS 소식을 여러분께 전할 수 있도록 할 예정인데요. 다소 부족한 점이 있더라도 앞으로 저희가 올릴 영상에 대해서 많은 관심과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한빛의 김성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빛나는 세대 여러분. 2020 GLS 임원단 제작팀 미디어 소속 서주빈입니다. 앞으로 임원단 소개 영상을 시작으로 다양한 매체를 통해 여러 영상을 올릴 예정이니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지금까지 한빛이었습니다. 지금까지 한빛 서주빈이었습니다.
Hi, I'm Haley, the translator of the 2020 Student Council HanBit. I am here to serve the international students and the Korean students with international backgrounds in GLS. We will try our best to translate every announcement, event, and publication of HanBit, and to represent your opinions, needs, and concerns. 지금까지 한빛의 김혜연이었습니다.
Hey guys, I'm Brooke from 2020 GLS Student Council HanBit. I will be serving as a translator and designer in the media team this year, so stay tuned for the upcoming events, and I really look forward to meeting you all in the second semester. I'm honored to be part of the Student Council and will do my best to represent each and one of you in the community. Thank you. 지금까지 한빛의 이가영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이번 2020 GLS 임원단의 제작팀 디자이너로 섬기게 된 박은비입니다. 저희 학부에서 준비한 재밌고 흥미로운 소식과 이벤트들을 여러분들께 가져다 드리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새내기 여러분들을 만나고 학부 안에서 함께 좋은 추억을 쌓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때까지 모두 안전하고 건강하게 지내세요. 지금까지 한빛의 박은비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GLS 임원단 기획운영팀에 소속된 김성은입니다. 날씨도 이렇게 좋은데 여러분들을 한동대에서 만나 뵙지 못하는 게 너무 아쉽고요. 1학기 때 즐기지 못했던 만큼 2학기 때 더욱더 즐거운 대학생활 되실 수 있도록 제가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한빛의 김성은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2020 GLS 빛나는 세대 여러분. 저는 GLS 임원단 한빛의 기획운영팀으로 섬기게 된 박세민입니다. 저희 한빛은 세상을 밝히는 환한 빛이라는 뜻인데요. 저희 빛나는 세대 여러분이 한동을 넘어 세상을 환하게 밝힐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한빛 박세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GLS 임원단 기획운영팀에 속해 있는 유수민입니다. 비록 저희가 이번 학기에는 만나지 못하게 되었지만 건강관리 열심히 하시고 다음 학기에는 꼭 좋은 모습으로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더 다양한 활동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고 활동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한빛의 유수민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20학번 GLS 임원단 기획운영팀에서 섬기는 유주희입니다. 성인이 되고 나서 맡은 첫 직책인 만큼 기도를 준비하며 최선을 다해서 20학번 새내기 여러분들을 섬기겠습니다. 지금까지 한빛 유주희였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2020 GLS 임원단 기획운영팀 소속 전정재입니다. 예기치 못한 상황으로 학교에서 한 학기를 보내지 못하지만 여러분들을 위해 온라인으로 다양한 사업을 계획 중에 있고 2학기에는 더더 열심히 섬기는 저희가 되겠습니다. 다들 건강 조심하시고 학교에서 봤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한빛의 전정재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2020 GLS 임원단 기획운영팀에 소속된 윤성은입니다. 한동대학교에서 여러분과 함께 저의 대학생활을 나눌 수 있어 영광입니다. 여러분의 더 새롭고 즐거운 하루하루를 위해서 기획운영팀에서 다양한 사업을 계획하고 실행할 예정이니깐요. 많은 기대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한빛의 윤성은이었습니다.